이 집 또 왔네. 내가 자꾸 오면 주인분들이 슬퍼하시는데. <laughs> 그 사시는 분들은 좋을 거고.
주인분들은 손님들은 좀 반응이 좋지.
응. 그 봤던 집 언제 다시 나오냐고 기다리시는 분도 있다더라고. <laughs> 응. 이것도 가격 많이 내렸습니다. 뭐 여기 있는 땅 뭐 다 하고 면적이 컸잖아요, 이게.
예, 맞아요.
땅이 이게 제법 컸는데.
333평인데.
그래, 333평이니까 이게 참. 그리고 여기 소나무 숲도 딱 이게 언덕 딱 위에 올라와 있는 집이라 왜 안 팔렸지?
예.
하긴 이게 좀 나홀로 집이기 때문에 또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아저씨들은 좋아하시는데, 하여튼 요거는 나홀로 집입니다.
예. 네.
그래서 요 암자 찾으시는 분들한테도 맞을 건데 이 집은.
아, 맞다.
요거는 뭐 깽가리치도 아무도 뭐라 안 할 것 같은데.
<laughs> 맞아, 맞아. 어.
<laughs>
오, 소나무 배경이 좋다.
소나무가 제일 꼭대기니까 여기 전망도 좋잖아요.
근데 좀 떨어져 있어서 괜찮지 않나?
뭐 떨어져는 있지만 어쨌든 축사는 보입니다. 그럼 안에는 저기 저번에 찍었던 거 그대로 넣어주세요.
네.
크네. 아, 그럼 여기 있는 땅 이거 전부 다 대지하고 막 이래 돼 있네.
네.
이거 구지뽕이잖아.
아, 99?
구지뽕이 왜 구지뽕인 줄 알아요?
왜?
그 일설에 의하면 저게 무슨 나무요 해서 누가 굳이 얘기하자면 뽕나무라고 <laughs> 아니, 그랬다는 얘기가 있어. 아, 앞에 여기 전부 밭이구나. 아, 아궁이 불 때는 되네.
네, 이건 달아내주는 거예요.
아, 앞에를 다 달아내셨구나, 여기도.
네.
아, 이 현관이 두 개인 택이네.
네, 현관이 지금 엄청 넓죠?
엄청 크네.
네.
이거 엄청 크네, 집이. 이게 몇 평이에요?
30평.
30평이 이랬구나. 아, 방이 두 개인가?
방 2개.
엄청 크네. 지금 이 화장실, 저기 주방하고 일체형이라서 그런 것도 있는데, 크다. 지금 요 냉장고 두 개, 아니고 세 개, 네 개 들어올 자리인데, 여기도 보면.
충분히.
아, 다용도실도 과하게 큰데?
방.
아, 여기가 안방인데. 이 집은 너무 큰데? 이게 30평이라고?
네.
여기에 지금 다용도실도 있는데? 안방 발코니가 또 따로 있어요. 이건 달아낸 것 같은데. 이래 클 리가 없는데.
짐이 많으신가?
지금. <laughs> 그리고 이제 여기가 화장실이고.
그럼 이제 여기가 작은 방인데 여기서 군불 떼고 여기 올라오는구나.
네. 네.
작은 방을 이걸로 쓰시고.
여기서 작은 방에서 주로 생활하시나 보다.
안녕하십니까. 밀양 시외부동산 근 20년 외길을 걷고 있는 길치 정소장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집은 저번에 그 집, 일단 요 무안면에 있는 집입니다. 무안면에 있는 집이고, 무안면 사무소에서 뭐 5분 거리고, 좀 있으면 이제 개통되는 서밀양 IC에서도 한 5분, 7분이면 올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. 땅이 333평, 땅이 넓습니다. 땅도 넓고 언덕 위에 딱 얹어져 있는, 내 혼자 딱 앉아 있는 뭐 그런 집입니다. 그래서 이게 호불호가 조금 있긴 있는데, 그래서 가격이 뚝 떨어졌습니다.
네.
이게 원래 2억, 그때 2천인가 2억 3천이었나 뭐 그랬는데 하여튼 내려갔습니다. 건평이 이게 30평인 저기 블록조인데,
네. 사장님, 블록 구조랑 벽돌 구조랑 다른가요?
똑같죠 뭐. 벽돌이나 블록이나 가지.
똑같아.
2018년도에 지어졌으니까 이제 한 5년밖에 안 된 거의 새 집인데, 지금 사실 이 주인분이 나이가 많으셔가 지금 정리가 안 돼서 <laughs> 그러는데, 조금만 가꾸시면 이 집 진짜 이쁠 집인데, 근데 이게 가격이 많이 내려왔습니다.
5년. 네.
이거 뭐 안에 정리는 못 샀고 어차피 짐 빼가면 없을 거고, 일단 가격이 쌉니다.
네.
이거 지금 뭐 2억 뭐 2, 3천짜리가 내려봤자 뭐 보통 뭐 돈 1,000만 원 뭐 한 500만 원 내려주거나 그렇게 뭐 내려오는데, 그게 아니고 이게 지금 아드님들하고 뭐 자제분들하고 빨리 이거 정리를 하고 부모님들 좀 편찮으시니까 뭐 빨리 정리를 해야 된다고 해서 급하게 내렸습니다.
그쵸.
진짜 급매로. 진짜 급매입니다. 333평에 2018년 된 블록주 30평에 1억 8,900.
진짜 많이 내리셨어요.
아, 이 정도면 진짜 싸지. 진짜 싼데 평당 <laughs> 얼마고? 평당 뭐 50몇만 원 칠 것 같은데 땅만 사도 이 가격이면 다 하는데, 하여튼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들어봤을 때. 음.
자, 좋아요 꾹, 구독 꾹. 정소장이었습니다. 이 싼 거 보면 좀 기분이가 좋네.
기분이가 좋아.
<laughs> 기분이가 좋네.
<laughs> 하늘도 이쁘다, 오늘.